우리 옆에 분들 함께 바라보시면서 오늘 아침 가운데 주님의 기쁨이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주님의 기쁨이 우리 가운데 가득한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는 대학을 마치고 선교단체에 잠깐 사역했던 적이 있습니다. OM이라는 단체였는데요. 그곳에서 둘로스라는 배를 타게 되었습니다. 2년 정도 배를 타면서 그곳에 교회 교육도 받고 또한 많은 선교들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 교육을 받으면서 너무나 좋았던 것은 이 OM이라는 단체와 이 배가 어떠한 사역들을 했었는지 또한 그 역사가 어떻게 되는지를 배울 수 있었습니다. 제게 가장 기억이 남았던 역사 중에 하나는 이 1991년도에 필리핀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이 배는 필리핀에 도착했고요. 그곳에서 많은 사역을 도와주다가 이 마지막 때가 되면 떠나기 직전에 이 인터내셔널 나이트라고 해서 많은 사람들을 초대하고 오픈 예배와 같이 그곳에서 많은 나라의 어떤 문화적인 율동이나 어떤 프로그램들을 가지면서 마지막에는 예수님에 대한 메시지를 전하는 역할을 했었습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이고 메시지를 전하는 가운데 한 이슬람의 이 극한층에서 이 수류탄을 던지게 됩니다. 이 수류탄이 이 무대에 떨어진 것이 아니라 무대를 넘어서 무대 뒤에 떨어지게 되는데요. 이 무대 뒤에는 중보 기도팀이 있었습니다. 이 중보 기도팀이 함께 기도하는 가운데 두 명의 이 젊은 청년 선교사가 이 수류탄을 발견하게 되고 이 수류탄에 자신의 몸을 묻게 됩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두 명의 선교사가 죽게 되고 30명이 넘는 사람들이 부상을 당하게 됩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이 배와 이 선교 단체뿐만 아니라 이 선교사님들에게 위기가 다가옵니다. 내가 계속 이렇게 선교해도 되는 걸까? 내가 이렇게 선교하다가 이 사람들처럼 부상을 당하고 죽진 않을까? 이 어려움 가운데 이 유가족이 소송을 걸게 되면 이 선교단체는, 이 배는 없어질 수밖에 없는 그 위험에 있었습니다. 오늘 시편 16편 말씀을 보면 이 배경은 다윗이 죽을 것 같은 그 위기 가운데 처해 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어떠한 죽을 것 같은 그 상황이며 그 위기인지는 정확하게 가르쳐 주진 않지만 이 시편의 표제를 보면 다윗의 믹담, 다윗이 썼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 믹담이라는 뜻은 우리가 정확하게는 알 수는 없지만 이 많은 학자들에 의하면 원어적으로 해석해서 조각하다, 새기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답니다. 이것을 의미하는 것을 보면 돌판에 이 시들을 새겨 넣었다라는 뜻이 됩니다. 또한 어떠한 학자들은 이 믹담이라는 뜻이 신비, 비밀을 가르친다라고 설명하기도 합니다. 다윗은 이 죽을 것 같은 이 위기 가운데, 이 상황 가운데 기뻐하고 있습니다. 이 기쁨의 그 신비가 무엇인지, 이 비밀이 무엇인지를 이 16편의 이 시에서 가르쳐 주고 있는 것입니다. 왜 다윗은 이 죽음과 같은 위기 가운데 기뻐하고 있을까요? 그 비밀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가운데 그 비밀을 깨닫고 우리 또한 주님이 주시는 그 기쁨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첫 번째로 다윗이 죽을 것 같은 이 위기 앞에 기뻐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바로 다윗은 주님께 피했다라는 것입니다. 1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여 나를 지켜주소서, 내가 주께 피하나이다. 다윗은 오늘 말씀에서만 내가 주님께 피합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시편의 말씀을 많이 보았듯이 계속해서 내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을 신뢰합니다, 하나님께 피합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전에 보았던 시편 11편 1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동일하게 고백합니다. 내가 여호와께 피하였거늘. 어떤 위기가 닥쳐올 때, 위험이 닥쳐올 때 다윗의 습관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피한다라는 것입니다. 이 피한다라는 말은 하싸라고 하는데요. 기본적으로 보호를 위해 안전한 피난처로 도피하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뜻으로 보자면, 이 의미상으로 보자면 신뢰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신뢰하다와 도피하다는 뭔가 서로가 맞지 않는 상반되는 뜻처럼 우리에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대상이 누군지를 볼 때 이 뜻이 우리에게 정확하게 다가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다윗을 말하고 있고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께 도피하는, 하나님께 피하는 다윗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단어의 시제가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 시제는 미래를 나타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 진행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미완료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완료되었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께 피할 것입니다, 피하는 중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이미 하나님께 피했습니다, 내가 온전히 하나님께 피했습니다라는 그 행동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만 피하길 원합니다. 이 세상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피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피난처가 되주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대로 다 하고 나서 어쩔 수 없어서 주님께 나와 하나님 도와주세요가 아니라 다윗의 모습처럼 가장 먼저 하나님께 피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2절 말씀을 보면 내가 여호와께 아뢰되 주는 나의 주님이시오니 주밖에는 나의 복이 없다 하였나이다. 다윗은 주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 원어적으로 해석해보면 나의 주님을 나의 주권자이십니다라는 고백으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주권자이신 하나님, 당신만이 나의 복이십니다라고 고백합니다. 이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길 원합니다. 다윗은 단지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복이오니 나를 도와주십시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자신은 하나님께 피했고 하나님이 복인 줄 알고 또한 하나님께서 나의 주권자인 것을 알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듯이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이었습니다. 가장 뛰어나고 가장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왕으로 알고 있습니다. 왕이 이스라엘을 다스리는데 그 주권자가 자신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복은 가장 좋은 것, 또한 가장 선한 것을 뜻합니다. 사실 다윗은 가장 좋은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가장 큰 나라를 가지고 있었고요. 가장 강력한 군사들을 갖고 있었고요. 또한 부귀 영화를 누리고 있었으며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그가 지혜와 총명함으로 가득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복으로 여겼던 것은 이 세상의 것이 아니라 바로 나의 복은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다윗의 상황입니다. 다윗은 그냥 일반적인 상황 가운데 하나님, 하나님은 나의 주권자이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복이십니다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은 지금 가장 죽을 것 같은 위기 가운데, 그 상황 가운데 주권자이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있고 하나님을 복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고난 가운데 하나님을 의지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피하셔서 그분을 나의 주권자로 고백하며 나의 구원자로 고백하며 그분이 나의 삶의 복임을 드러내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다윗의 죽음의 그 위기 가운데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기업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5절 말씀을 볼까요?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아멘. 여기서 말하고 있는 나의 산업, 나의 소득은 기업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여기 등장하고 있는 분깃과 기업을 생각해 볼 때 우리는 여호수아 13장부터 17장까지의 말씀을 기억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 하시고 이제 각 지파별로 그 분깃을, 그 기업을 나눠줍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다윗은 자신의 분깃과 자신의 기업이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이 아니라 바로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땅에 썩어질 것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시는 이 새하늘과 새 땅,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교훈하는 것은 우리 또한 이 썩어질 세상을 바라보며 우리의 마음을 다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나라, 천국을 바라보며 온전히 하나님만을 의지하길 원합니다. 저는 초등부 아이들을 사랑합니다. 제가 설교를 하면서 이렇게 고백을 하게 되는데요. 아이들을 사랑하다 보니까 아이들을 보다 보면 참 혼날 모습을 할 때가 있더라고요. 이 말씀과는 좀 어긋난 모습들, 친구들과 싸우고 또 말다툼도 하고 안 좋은 말도 하고 그럴 때마다 아이들을 혼낼 때가 있습니다. 아이들 불러서 이것은 이렇게 잘못된 거고 성경에서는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계셔. 너가 이렇게 했으면 좋겠다 라고 말하곤 합니다. 정말 감사한 것은 제가 많이 혼내키는 것 같은데 아이들이 저를 두려워하고 저를 무서워해서 멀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아이들이 더 저에게 다가오고 더 친근해지고 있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어느 날은 한 친구가 목사님 하면서 와 앉는 거예요. 제가 당황해서 얘가 왜 이러지? 이런 느낌을 받았거든요. 아이들은 왜 이럴까요? 자신이 혼나고 있는데도 왜 그것을 부정적으로 두려움으로 느끼지 않을까요?
이 훈계가 화가 아니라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7절 말씀을 볼까요? 7절 말씀을 보면 나를 훈계하신 여호와를 송축하리라. 밤마다 내 양심이 나를 교훈하도다. 다윗은 하나님의 그 훈계, 책망이 나의 기쁨이 되고 나의 찬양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책망이 또한 나에 대한 질책이 기쁨이 되고 찬양이 될 수 있을까요? 다윗은 무엇을 알고 있었을까요? 하나님의 책망이 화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말씀을 통해 어느 날은 뭔가 나를 지적하는 것 같고 나를 표적 삼는 것 같지만 이것이 단지 화의 교훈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의 교훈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이 밧세바의 사건을 보면 다윗은 밧세바를 간음했을 뿐만 아니라 이 남편인 우리아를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어느 시간이 지나자 하나님께서는 이 나단 선지자를 보내서 그를 책망하십니다. 그를 책망할 때 다윗의 모습을 보십시오. 이 사무엘하 12장 13절 말씀을 보면 다윗이 나단에게 이르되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우리가 알고 있듯이 다윗은 위대한 왕이었습니다. 그냥 인간의 말로 듣고 나는 그런 거 받아들이지 않겠어, 나는 죄가 없어 라고 선포하면 죄가 없는 존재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바로 왕이니까요. 그런데 이 나단 선지자의 그 말을 사람의 말로 들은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말로 듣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책망하는 그런 모든 것들이 화가 아니라 나를 분노케 하고 나를 심기 불편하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저희가 되길 원합니다. 그것이 그 훈계가 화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을 생각하고 그 사랑 앞에 다윗과 같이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다윗은 죽을 것 같은 그 위기 가운데 기뻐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8절 말씀을 볼까요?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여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다윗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체험했던 사람입니다. 아니, 살아계신 그리스도를 체험했던 사람입니다. 조금 이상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알 수 있는 것은 이 신약으로 넘어와서 베드로의 설교를 볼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죽음에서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이 제자들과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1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하시죠. 내가 하늘로 올라가지만 너희들에게 성령을 약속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2장 말씀으로 넘어가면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정말 그들이 오순절 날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며 있을 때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하십니다. 초자연적인 일들이 일어나고요. 각 나라 말로 방언하는 그들을 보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들을 보면서 놀랬고요. 더러는 그들이 세술에 취했다고 조롱하였습니다. 이 가운데 성령에 충만한 베드로가 인생의 첫 설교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때 오늘 말씀 시편 16편 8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인용하는데요. 여러분은 지금 시편 16편 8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을 보고요. 저는 사도행전 2장 25절 말씀부터 28절까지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다윗이 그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합니다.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배웠사오며 나로 요동치 않게 하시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다윗은 주님께서, 예수님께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와 함께 계셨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26절입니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27절 말씀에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28절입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아멘. 베드로의 설교 가운데 베드로는 예수님의 부활과 이 메시아 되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이 우연이 아니라 이 1000년 전부터 다윗의 입술로 하나님께서 예언하셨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죽을 것 같이 힘들었던 그 위기 가운데 기뻐할 수밖에 없었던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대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세상에 오시고 우리 죄를 위해서 우리를 대신해서 고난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사흘 만에 말씀과 같이 부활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성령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이제 다시 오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기쁨이라고 다윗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피한 것이고요. 다윗은 지금 나의 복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기업이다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자기가 보았던 그리스도 예수신 것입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 안타까운 사건이 이 배에서 일어났습니다. 아니, 배 밖에서 일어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선교사임에도 불구하고 두려움 때문에 각 나라로 흩어지게 되고 또한 이 배와 이 선교단체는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위험 가운데 이 유가족의 편지가 이들에게 도착하게 됩니다. 이 유가족의 편지를 보면 제가 그 내용을 정확하게 어떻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이 내용은 자신 또한 자신의 자식의 죽음으로 인해서 슬퍼할 수밖에 없었고 매일매일 눈물 흘릴 수밖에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기쁨을 허락하시고 감사를 허락하는 것은 내가 내 자식을 다시 볼 수 있다라는 소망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영원한 그 나라, 그 천국에서 내 사랑하는 자식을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그 기쁨이 여러분에게 소송을 걸지 않고 여러분에게 뭐라고 하지 않고 내 자식이 늘 이야기했던 것처럼 나는 하나님의 영광으로 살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나의 자녀를 하나님의 영광으로 사용하여 주셨습니다. 고난 가운데 주님이 기쁨이 되길 원합니다. 세상에 기쁜 것을 찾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고 있는 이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가장 복이며 우리의 가장 기쁨이라는 것을 고백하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1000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하심을 보았던 다윗의 모습처럼 이제는 우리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대하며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우리의 고난 가운데, 우리의 슬픔 가운데, 우리의 어려움 가운데 주님을 찾지 않습니다. 다 뒤돌아보고 마지막으로 찾는 것이 주님인 것 같습니다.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이 보지 못한 그리스도를 1000년 전에 보고 기뻐하였던 것처럼 이제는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생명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고 체험한 우리가 주님으로 기뻐하길 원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주님이 온전히 기쁨이 되기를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